제가 처음에 초등학생 때부터 이제 코딩 학원을 다니면서 코딩에 대한 이제 관심을 점점 쌓았고, 그리고 뭐 게임 개발도 해보고 싶었고, 뭐 프로그램 개발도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초등학생 때부터 꾸준히 하면서 지금까지 한 약 5년 정도를 계속한 것 같습니다.
친구들이랑 같이 핸드폰이나 컴퓨터 하면서 웹사이트나 그런 게 어떻게 만들어지고 작동하는지 궁금해지면서 이제 소프트웨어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한 6개월 정도 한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초등학교 때 빅히어로라는 영화를 보고 소프트웨어에 대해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곳 단대소고에 지원하게 된 이유도 그런 소프트웨어 수업을 더 심화해서 듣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.
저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친구들하고 같이 코딩 동아리를 만들었었어요. 그때 그 동아리에서 너무 코딩에 대한 흥미를 많이 느끼게 되어가지고 그때부터 코딩을 시작해서 지금 중3에서 고1까지 해서 한 3년 조금 넘게 공부한 것 같습니다.
어렸을 때 게임을 좀 하면서 이제 게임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는데 게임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에 소프트웨어에 관심이 많아지게 됐고, 그래서 중학교 2학년 때 말부터 소프트웨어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